저는 이 찬양을 이렇게 그냥 가사만 이렇게 들어도 눈시울이 뜨거워집니다. 여러분들 어떠세요? 하나님의 사랑이 이 너무나 막 이렇게, 이렇게 내 마음에 사무치듯이 이 귀 속으로 들어와서 내가 이 마음에 담아져서 이걸 고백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마음이 들 정도로 나를 참 행복하게 하는, 저를 참 행복하게 하는 찬양이에요. 그래서 오늘 또 어, 설교 제목이 행복한 사람인데 이 찬양을 또 같이 해주니까 너무나 더 행복해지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어, 이제 설립 예배 날짜가 정해졌습니다. 설립 예배 날짜가 삼월 십삼일, 삼월 십삼일 오후 두 시 이 장소에서 이제 설립 예배가 됩니다. 그래서 설립 예배를 위해서 우리가 에, 처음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우리가 전체가 한 번 또 모인 적이 없어서 삼월 이십칠일 다음 주 토요일 오후 여섯 시 이 장소에서 전체가 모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소한 이 예술인교회가 설립을 하는데 설립하는 그날 처음 보면 되게 서먹서먹하지 않겠어요? 그 적어도 한 번은 우리가 얼굴을 보고, 이게 우리가 현장 교회에 또 언택트 교회도 좋다 하고 시작한 우리 예술인 교회지만 그래도 설립하기 전에는 우리가 얼굴도 한번 보고 기도도 한번 같이 큰 음성으로 우리가 마음 모아서 한번 같이 기도하고 또 지교회별로 모여서 각자의 역할도 분담하고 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 토요일 여섯 시 꼭 기억하셔서 이 자리에 나오셔서 함께 찬양하시고 또 찬양이 다 끝나고 예배가 다 끝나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받은 다음에 그 말씀에 따라서 우리가 무엇을 현장에 나가서 해야 될 것인지 그렇게 사-, 어, 지교회 모임도 할 수 있는, 어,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또 한 가지 더 기쁜 소식은 우리가 또 삼월 육일 날 토요일, 에, 이날 저기 우리 미술지교회 사역자이신 이경은 사모님께서 이 판화 전시회를 하십니다. 그래서 북촌에 있는 전시장에서 하시는데 이날은 우리가 토요 찬양을 쉬고 찬양 라이브 다락방이 이제 출동을 하겠습니다. 우리의 포터블 장비를 차에 싣고 이 시내 한복판 사대문 안에 있는 이 북촌에, 서울의 그 중심 북촌에 있는 전시장에 가서 그 한옥 전시장의 그 조그마한 마당에서 찬양 라이브 다락방을 할 겁니다. 좀 미어 터지도록 와도 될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laughs> 상황이 어, 마당이 작아서 이렇게 <clears throat> 얼마나 수용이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 주 목요일 날 우리가 답사를 하고 그 필요한 사항들을 다 확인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예술인 교회는 현장을 향한 교회입니다. 예술인들이 교회 와서 예술하면 안 되잖아요. 교회 오면 찬양을 해야지. 그래서 우리가 예술을 할 수 있는 장소는 이 세상이기 때문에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나가야 예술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또 그 예술하는 사람들과 어깨를 겨뤄야 우리가 하는 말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또 그래서 또 우리가 우리와 함께 현장에서 찬양하면서 교회로 자연스럽게 인도받는, 언젠가는 그 사람들에게 시간표가 있을 겁니다. 그 시간표가 다가왔을 때 놓치지 않도록 우리가 말씀을 전해 놓는 그런 우리의 현장들이 하나하나 만들어졌으면 합니다. 그래서 이 다음 주부터 삼월 십삼일까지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설립을 이 일 년 동안 기다려온 <laughs> 설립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설립을 함께 기뻐하면서 잘 준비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 흐르는 그런 설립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오늘의 말씀 드립니다. 오늘의 말씀, 아까 말씀드렸듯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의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어, 이, 오늘 말씀이 신명기인데, 여기 신명기는 이제 백이십 세가 된 모세가 이 죽음을 앞두고 약속의 땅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남긴 이별의 메시지입니다. 당부의 말, 그리고 또 축복의 기도. 그 우리가 잘 편하게 이야기하는 임종을 앞둔 이의 유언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내용이 뭔가 하니 이제 이스라엘의 미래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것이다. 그러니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말하는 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너희는 행복한 사람이 된다. 이 내용들을 오늘 본문과 더불어서 이 신명기 전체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세상에서 이 우리의 행복은 이 풍족한 것, 또 부유한 것, 그리고 즐거운 것을 보고 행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절대 우리가 세상에서는 이 부족이, 부족은 이 더 필요하다고, 더 필요하다고 생각할 때 우리 부족이 시작되죠. 근데 세상에서는 절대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또 가난은 더 넉넉해야 된다고 생각할 때 우리의 가난이 시작됩니다. 근데 세상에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또 고난은 이것은 응답이 아니야 라고 생각할 때 이 고난이 시작됩니다. 이게 세상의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항상 행복하지 않은 쪽으로 바라보고 더 행복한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잠시 이렇게 속아서 뭔가에 좀 현혹되어서 우리가 잠시 행복할 수는 있어요. 근데 결국 그 결과는 불행으로 끝나버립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하나님이 좀 힘들어라 하실 때 그냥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네, 알겠습니다. 도망치지 않고 회피하지 않고 그 말씀 그대로 담대히 그 힘겨움을 감당하면 행복해집니다. 또 즐거워하라 하실 때 아, 이 정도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좀 더 주세요. 이렇게 투정 부리지 않고 그냥 만족하고 누리면 더 행복해집니다. 이게 하나님 자녀들의 행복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부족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가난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이것은 고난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 자녀들의 행복의 원리가 되는 겁니다. 사실 우리는 행복할 수밖에 없어요. 행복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벌써 아멘이 나오잖아요. 왜냐? 벌써 행복하기 때문에. 아멘. 근데 우리가 행복을 유지하지 못하도록 계속 방해받고 있어요. 그것 때문에 잠시 잠시 행복을 놓칩니다. 근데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빠져버리면 불신자죠. 근데 우리는 이제 이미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행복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라고 할 때 아멘이라는 그런 대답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행복할 수밖에 없는 이유와 이 행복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발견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화재경보기가 아멘하고 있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우리가 첫 번째 살펴봐야 될 것이 여호와의 구원입니다. 본문 반절을 읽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이 말, 어투가 참 그 모세의 그 절절한 마음이 담겨져 있죠. 그죠? 얼마나 마음고생을 많이 했습니까, 모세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이 끼어가지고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얼마나 마음고생을 많았습니까? 그러니까 하는 소리가 참 하나님도 대단하시다. 어떻게 너희들을 구원했냐. 그러니 너희는 참 복받았다. 너 참 행복한 사람들이다. 저에게 그렇게 들려요. 근데 이 말씀이 또 저에게도 하시고 계시는 말씀인 것 같아요. 참 노재범 너 참 행복한 놈이다. 어떻게 그렇게 살고도 이렇게 구원을 받아서 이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냐. 이런 말씀으로 저에게 또 다가와요. 이 말씀을 이제 우리가 한 번 더 되새겨서 읽어보면, 이스라엘아 너희는 온전한 복을 받았다. 주님께 구원을 받은 백성 가운데서, 우리가 알고 있는 구원받은 백성 가운데서 너희들처럼 같은 그런 백성이 어디 있느냐. 이 창세기 삼 장의 사건을 시작하면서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 고통과 저주가 시작되었습니다. 두려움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불순종해가지고 우리가 죽음, 저주, 질병, 가난에 빠져서 하나님을 모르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래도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또 믿고 순종하도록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이끌어 가시면서 구원하셨습니다. 수천 년이 지난 지금 우리의 모습과 별 다르지가 않습니다. 참 인간은 왜 이럴까요? 우리가 늘 하나님의 그런 피조물임을 인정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예수님의 그 사명대로 살겠다고 하지만 수도 없이 흔들리고 유혹받고 있습니다. 잠언 십육 장 이십 절에 보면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여호와를 믿고 순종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흔들리지 못하는 것은 순간순간 이 믿음을 놓쳐버리기 때문에, 이 순종을 놓쳐버리기 때문에. 왜? 두려움으로 인해서. 우리가 지난 주일 말씀에 믿음이 필요하다, 믿음이 중요하다. 그 첫 번째 대지가 두려움 아웃이었습니다. 사단이 우리의 두려움을 가지고 장난을 칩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에 올라와서 포럼할 때나, 이 자리에 올라와서 찬양을 이끌어갈 때나, 남, 불신자들 앞에 서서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전할 때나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은 우리가 가장 힘써야 할 의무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순종은 생명, 축복, 건강, 그리고 번영, 또 성공, 승리, 풍요, 행복, 이 모든 것을 얻게 합니다. 순종의 결과를 바라보지 말고, 이런 순종의 결과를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께 감사로 순종해야 합니다. 이 말씀은 뭐냐? 우리는 이미 구원의 빚진 자입니다. 오늘 장로님이 이 포럼 하시면서 하신 말씀처럼 우리는 이미 구원의 빚진 자입니다. 그건 우리가 스스로 성령님을 통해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무엇을 바랍니까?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 믿고 순종해야 됩니까? 이미 순서가 바뀌어버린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해서 이 자리에 세워주신 것을 믿고 감사로 순종해야 됩니다. 우리는 빚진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개하여 믿고 순종하면 행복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행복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하나님의 구원 그 계획 속에서 우리가 발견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의 권능입니다. 나머지 반절을 읽습니다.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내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하나님은 너희의 방패시요 너희를 돕는 분이시며 너희의 영광스러운 칼이시다.
너희 원수가 너희 앞에 거짓으로 복종하여 자비를 간구하나 너희는 속지 않고 그들을 짓밟아 완전히 승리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사단은 절대 우리에게 진실된 복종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아무리 이 그리스도의 그런 힘으로 하나님의 그 권능으로 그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셔서 사단을 이긴다 할지라도 사단은 절대 우리 앞에서는 진실된 복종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살려달라 자비를 간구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게 우리는 속지 않고 그들의 높은 곳, 뭐 어떤 뭐 말씀에는 머리다, 어떤 말씀에는 신당이다, 어떤 말씀에는 목이다, 뭐 이리 등이다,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높은 곳을 짓밟는다는 것은 더 이상 살아 올라오지 못하게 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곳을 눌러 승리할 것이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행복을 방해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우리의 대적, 원수라고 하는 사탄 마귀 귀신입니다. 우리가 사탄 마귀 귀신과 동행을 해버리면 그의 말에 속아버려서 그냥 손잡고 걸어가다 보면 언제부턴가 우리에게는 영적 문제가 오게 되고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불행 속에 빠져들게 됩니다. 우리는 절대 우리의 힘으로는 이 사탄 마귀 귀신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오는 그 영적 문제들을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의지로는 도저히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 육의 세, 육의 세, 육의 세계에 사는 사람이 영의 세계에 있는 사탄, 귀신, 마귀한테 어떻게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행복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권능의 하나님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가 승리하도록 도우십니다. 하나님의 권능을 인정하는 충성은 비겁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이렇게 충성을 하고 이렇게 뭔가 뭐라 그러죠? 우리가 뭐 아첨 떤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는 겁니다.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순종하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사명을 다하는 길이기 때문에 우리가 당연히 해야 되는 그 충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 비겁한 것이 아닙니다. 자존심 세우기 때문에 비겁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좀 그렇지 않아요? 부모, 부모님 앞에서 부모님이 이렇게 뭐 이렇게 잔소리 좀 하시고 이렇고 저렇고 왜 그러냐 이러면은 살짝 자존심 건드려 버리면은 딱 부모님도 등을 돌리는 인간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구약시대 같으면 당장 거꾸로뜨려 죽었죠. 그러나 이 시대가 우리가 지금 그 은혜를 누리고 있는 시대라는 것이 구약시대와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을 인정하는 충성은 진정한 경건함과 거룩함의 핵심입니다. 이 세상이 주는 평안은 잠시 동안뿐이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은 영원할 수 있습니다. 신명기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을 함께 봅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우리의 행복을 위한, 행복을 유지하기 위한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요즘 마음속에 많이 담고 있는 리드, 임마누엘, 원리스라는 그 이 보좌의 축복을 누리면서 나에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켜 충성함으로 우리의 행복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모세를 통해 율법의 말씀이 이스라엘에게 있고 또 하나님이 친히 그 하나님의 팔에 그들을 그 하나님의 팔로 품에 안고 약속의 땅을 향해 앞장서신 것처럼 지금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고 승리의 하나님이 우리를 천국으로 이끄십니다.
이 가운데, 이 과정 속에 순종과 충성의 상징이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한 순종과 충성의 주인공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모세의 축복의 메시지, 이 여기에 나와 있는 이십구 절의 이 모세의 축복의 메시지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완전히 실현되지 않았습니다. 이 이후에 이 성경을 봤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방황하게 됩니다. 완전하게 실현되지 않았는데 이 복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어서 오늘날 우리가, 이 오늘날의 성도들이 그 평안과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주만 바라보면서 내가 죄 지었어도 회개하면 회복됩니다. 얼마나 좋은 세상입니까? 행복한 사람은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여 찬양하는 자입니다. 이걸 뒤집어서 이야기해 보면 찬양하는 자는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그럼 우리에게 가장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가장 간편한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방금 말씀드린 찬양을 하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영광을 노래하고 있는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을, 하나님의 그 권능을 찬양하고 있는데 그 찬양 속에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으시겠습니까? 찬양 속에 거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복하려면 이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그 속에서 우리에게 허락된 그 성령 충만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로 인도받아 나가면 우리의 행복은 영원토록 천국 가는 그날까지 천국에서 또한 영원히 유지될 것입니다. 행복한 사람의 삶은 곧 찬양의 삶입니다. 정리합니다. 행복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여 구원하셨다는 것에 순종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행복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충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기쁨과 감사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해서 충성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각자의 예술 현장에서 주만 바라보며 승리하는 예술인들이 다 되셔서 영원한 참된 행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에게 이 찬양의 방법을 허락하시고 이 찬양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보며 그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영혼 구원의 그 사명을 저희들에게 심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한 걸음 한 걸음 현장으로 나갈 때마다 저희들에게 권능을 더하여 주셔서 저희가 구원, 구원받은 자로서의 그런 하나님 자녀의 권세로 현장에 나가 크게 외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 파도처럼 출렁이는 그런 현장을 허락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앞에 여러 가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시간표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시간표 속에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귀찮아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에게 풍족함이 있음을 깨닫고 그 풍족함 속에서 잘 감당해 나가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